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이펙터 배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렉기타 연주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펙터를 많이 쓰시게 될 건데요. 가장 대표적인 이펙터가 일단 드라이브 계열이죠. 어, overdrive, distortion 이런 것들이 있고, 그 다음에 또 많이 쓰이는 게 공간계 이펙터를 많이 활용하게 됩니다. 어, 공간계에는 뭐 reverb, reverb, delay 이런 것들이 있는데, reverb 같은 경우는 앰프에 많이 있는 걸 활용하기 때문에 그 delay를 가지고 이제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delay 같은 경우는 이제 메아리 치는 듯한 그런 느낌이죠. 같은 음이 계속 반복되는. 자, delay 소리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네, 이렇게 반복이 되는 건데, 우리가 delay만 clean tone에 사용하는 경우 문제가 안 되겠지만은, 어, overdrive하고 혹은 distortion하고 같이 활용할 때 좀 문제가 발생해요. 좀 더 좋은 퀄리티의 소리를 만들어, 배열에 따라서 좋은 퀄리티를 만드는 그런 의미가 아니고요. 상당히 많은 차이가 납니다. 연주가 어, 잘 구분이 되지 않을 정도로의 차이가 많이 나요. 자, 일단은 overdrive이기 때문에 약간 그 표현이 조금 distortion만큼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이 부분만 가지고도 아마 판단이 가능하실 겁니다. 다르다라는 걸. 자, 어, 먼저 그 이 드라이브의 소리를 좀 지저분한 소리라고 쉽게 말씀을 드려볼게요. 그냥 지저분한 소리라고 한다라고 보면은, 어, 지저분한 소리가 delay를 통해서 여러 번 반복된다라고 보시는 거고요. 이 순서를 바꾸면은 delay를 통해서 먼저 여러 번 소리가 반복되고요. 그 반복된 소리에 다 그 지저분한 소리가, 예, 적용이 되는 겁니다. 자, 지저분한 소리가 열 번 반복되는 거와 열 번 반복된 소리에 각자의 다 지저분한 소리가 들어가는 거, 어떤 게 더 지저분할까요? 자꾸 지저분하다니까 이게 overdrive한테 좀 미안하네요. 네, 어쨌든 쉽게 표현하기 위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저분한 소리가 열 번 반복되는 것과 열 번 반복된 소리가 지저분해지는 거, 열 개의 지저분한 소리가 난다라고 같이 난다라고 보면 굉장히 지저, 더 지저분할 거예요. 그래서 이 배열은 먼저 드라이브 계열을 먼저 해서 gain을 먹이고 그 gain 먹인 소리에 를 반복을 시키는 게, 어, 맞다고 합니다. 자, 실제로 한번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자, gain을 넣고요. 자, 여기다가 delay를 넣어보겠습니다. 크게 나쁘지 않죠? 오, 나쁘지 않게 오히려 더, 어, 예쁜 소리가 나는 것 같습니다. 물론 톤을 더 잘 잡으면 더 예쁜 소리가 나겠지만은 어쨌든 큰 문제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 순서 배열을 제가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이 위치를 바꿔봤습니다. 어, 일단은, 어, delay만 똑같죠. 어차피 gain을 안 먹였으니까 아까랑 다를 바가 없습니다. 근데 gain을 어, 같이 넣었을 때 그러면은 지금 delay를 통해서 반복되는 소리가 이걸 통해서 또 어, 지저분한 소리로 바뀌는 겁니다. 자, 보겠습니다. 어떻습니까? 많이 지저분하죠? 네, 이렇게 어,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뭐 아까하고 차이가 뭐 좀 더 소리가 좋아진 듯한 그 정도가 아니죠. 실제로 이제 뭐 이 숨이 잘 됐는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어쨌든 예, 상당히 많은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기타를 통해서 나는 소리가 먼저 어, gain을 거쳐서 그리고 그 소리가 반복되는 게 좀 더 좋은 소리가 날 거다. 그리고 기타에서 난 소리가 이 delay를 통해서 반복이 되고 그 반복된 게 다 각자 어, gain을 먹여가지고 나면은 상당히 소리가 지저분하고 예, 듣기가 좋지 않다라는 거, 예, 이렇게 두 가지 소리를 다 테스트 해봄으로써 확인됐습니다. 어, 근데 저도 항상 어떤 이펙터를 뭐 먼저 해야 되는지 그냥 막연하게 생각하면 항상 헷갈려서 막 인터넷 막 찾아보고 그랬었는데, 음, 그런 예시를 들어가지고 지저분한 소리가 열 번 반복되는 것과 열 개의 소리에 지저분함이 더해지는 거, 어떤 게 이렇게 생각하면 먼저 어, 와야 되는지 판단이 되는 것 같습니다. 뭐 비유가 잘 됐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그 이펙터를 개인 이펙터를 사용하지 않고 앰프 gain을 사용하시는 경우가 많이 있잖아요. 예, 그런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경우는 지금 이 지저분한 배열하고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기타에서 delay를 먼저 통하죠. 그러고 나서 여기서 앰프로 나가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기타에서 분산된 소리가 앰프로 들어가가지고 앰프 자체 gain을 통하는 거기 때문에 역시나 분산된 열 개 정도, 어, 분산된 소리가 거기 가서 각자 gain을 먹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앰프에 계신 gain을 쓰시는 경우에는 따로 이펙터를 일반적인 이펙터 활용하듯이 이렇게, 어, 뭐, 넣어서 집어넣으시면 안 되고요. 그 뒤에 보면은 라인 아웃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 부분도 뒤로 빼야 돼요. 그러니까 기타에서 앰프로 들어오고 앰프 뒤에, 앰프 뒤에 다시 이펙터를 설치해서 나갔다 들어오는 거죠. 거기로. 그렇게 해서 그 안에서, 어, 출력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타에서 앰프로 들어가지고 앰프 gain이 먹인 다음에 그 뒤쪽에 라인 아웃으로 delay를 빼서 다시 앰프로 들어가서 출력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것도 지금 테스트 했으면 좋겠는데, 어, 어, 일단은 자, 앰프 gain이나, 어이구야, 난리 났네요.
자, 일단은 앰프 gain을 먹여서 제가 요거는 사용하지 않고요. 이 delay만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delay는 여기서 앰프 gain 제가 밑에 풋 스위치가 있거든요. 이 마샬 J, 마샬 제이씨엠 이천 디에스엘 사공일 이제 밟으면 바로 gain이 들어갑니다. 자, 지금 앰프 gain도 들어간 상태고 delay도 들어간 상태입니다. 난리 났죠, 소리가. 좀 더 심각합니다. 아까 이거 했을 때보다. 왜냐면 이건 overdrive라 gain이 많이 안 먹는데 지금 앰프 gain이 gain이 상당히 먹은 상태예요. gain이 많이 먹으면 먹을수록 예, 이렇게 배열을 잘못해서 쓰시면은 더 소리가 어, 안 좋은 소리가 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라인 아웃 한 것도 들려드려보고 싶긴 한데 앰프가 너무 커서 움직이기 힘들고, 예, 여러 가지 좀, 좀 어려움이 있어가지고, 예, 어, 이 부분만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이펙터 쓰시는 분들 아시는 분들 잘 아시겠지만 그래도 전 예전에 이 부분 많이 헷갈리고 그랬었거든요. 그래서 어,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라든지 이 부분에서 잘 어, 헷갈리시는 분들은 어, 나름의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펙터 배열 잘 하셔가지고 아름다운 손을 만드셔서 즐거운 음악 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른 거 가지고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